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어리석고 게으른 자의 마음은 돌들이 가득하고 잡초가 무성하여 가시덤불이 빽빽함으로 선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지혜롭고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밭이 평평하고 흙은 고르며 부드러워 선이 가득하니, 지혜로운 자는 잡초가 보이면 뽑아버리고 엉겅퀴가 자라면 잘라버리므로 못된 생각이 자랄 틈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잘려나간 것들이 무수하니 거짓과 교만과 사욕과 음행과 우상숭배와 불법과 악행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니, 이런 것들은 마음을 어지럽게 만듭니다. 악한 자는 하늘에서 쫓겨나 세상의 왕이 되었고 그의 목적은 하나이니 땅을 빼앗거나 재물을 빼앗거나 생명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복하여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제하여 버리고 불신과 미움과 절망을 심고 악한 열매를 거두기 위해 부정과 불법과 거짓과 기만과 온갖 악행을 자행하게 하니, 사람이 백년을 살지라도 유익한 것이 없고 허무만 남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말하길 마음을 지키는 자가 성을 빼앗는 용사보다 낫다 하였으니, 주여 마음을 다스려 악을 멀리하고 의를 행하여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징기스칸이 정복한 땅이 아무리 넓다 하지만 동서로 일 년 거리이고, 나폴레옹이 용맹하다지만 결국은 패배자이니 아무리 강하고 용맹한 왕이나 장수라 할지라도 눈앞에 보이는 땅조차도 다 소유하지 못하고 다 밟아보지 못하고 죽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은 그 넓이가 얼마나 넓은지, 도대체 그 끝이 어디까지인지 가본 이도 없고 깊이와 넓이를 자로 재본 이가 없습니다. 주여, 강물이 냇물을 담고 바다가 강물을 담듯 마음은 하늘을 담으니 피조물 중에는 사람의 마음보다 큰 것이 없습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겸손하게 하셨으니 인생이 자기의 마음을 길들이려고 평생 공을 들이지만 결국은 실패하고 말하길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뿐입니다. 주여 나의 마음을 드리오니 받아 주옵소서, 통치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주여, 내 눈이 주의 길을 즐거워하오니 좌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